그럴 때 안 들키려면 평소에 좀 꾸며. 그럼 나중에 티 안 날 거잖아. <laughs>
뭐니?
어머.
뭐 아까고
이거 웬일이야. 어떡해. 나 이런 거 처음 봤어.
내 블랙박스에 찍혔겠다.
지금 어떻게 된 거야?
응? 정확하게 못 봤어. 자기 이야기 듣느라고.
나도. 나 이게 뭔 일인가 했어. 저 사람은 차에서 안 내리는 거야.
내려.
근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, 지금?
지금 나 생각에 저 사람이 잘못한 것 같은데?
뒤집어진 거?
아니, 요거 박은 거.
어떻게?
뒤집어진 건 서 있는 거고.
서 있는 차를 들이받은 게 아니라 둘 움직이는 상태에서 들이받은 거야.
아, 그러니까 저쪽에 오는 거, 이쪽으로 직진하는 거.
어.
아, 얘는 그 뭐야, 지가 신호를 못 보고 그냥 간 것 같아.
이거 웬일이야. 나 이런 거 처음 봐. 그럼 빨리 내려야지, 바보야. 거기 계속 앉아있으면 어떡해, 너?
나 정신 차리고 있는 거지. 어. 이거 신고했나 모르겠다.
와, 쟤 큰일 났다, BMW.
야, BMW다.
<laughs> 큰일이다, 쟤.
그러네. BMW 어떻게 하니?
어? 내가 웬만한 차종은 다 알거든. BMW, 폭스바겐 다 알거든.
어. 저것도 꽤 비쌀 건데?
응?
저 BMW도 꽤 비쌀 것 같은데?
저거 가무성이가 타는 거잖아.
어, 그래?
우성 씨가 저걸 타. 그 다음에 미나 씨가 폭스바겐 타고, 그 와이프. 예. 저거 2억 넘는다? <laughs>
2억 넘는다고? 뭔 저 차가 2억이 넘어.
2억.
근데 저기 저렇게 뒤집을 정도야?
그러니까 옵션에 따라 다르겠지만, 걔 그때 저기 소스에서 받은 게 2억이 넘어. 와, 진짜 큰일 났다. 어떡하냐. 쟤, 이제 저 BMW로 저기 탈 거란 말이야.
렌트.
렌트할 거라. 아.